오늘은 고지혈증이 있을 때 특히 피해야 할 음식 일곱 가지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지혈증은 혈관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에 먹는 음식만 잘 조절해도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삼겹살 같은 기름진 육류입니다. 삼겹살, 갈비, 곱창 같은 부위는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을 높이기 쉽습니다. 드신다면 양을 줄이고 기름을 제거하거나 삶아서 드시는 게 낫습니다. 두 번째, 튀긴 음식입니다. 치킨, 돈가스, 감자튀김, 튀김류 등은 기름을 흠뻑 머금고 있기 때문에 혈액 속 지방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밖에서 사 먹는 튀김은 산화된 기름이 사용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가공육입니다. 햄, 소시지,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지방과 염분이 많고 방부제까지 들어있어 고지혈증뿐 아니라 혈압에도 좋지 않습니다. 간편하다고 자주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, 버터와 마가린입니다. 이런 기름류는 트랜스 지방이 포함될 수 있고 혈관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빵에 발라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올리브유나 아보카도유처럼 식물성 기름으로 바꾸는 걸 권해드립니다. 다섯 번째, 달달한 음식입니다. 과자, 케이크, 초콜릿, 단 음료 같은 것들은 콜레스테롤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도한 당분은 중성지방을 높이고 간에 부담을 줍니다. 특히 음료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고지혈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크림과 치즈 같은 고지방 유제품입니다. 특히 생크림이 들어간 디저트나 노란 치즈, 아이스크림 같은 제품은 포화지방이 많아 주의하셔야 합니다. 칼슘은 다른 식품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니 고지방 유제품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술입니다. 술은 간 기능을 저하시킬 뿐 아니라 체내에서 중성지방을 빠르게 증가시킵니다. 특히 맥주, 소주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고지혈증 수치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가능하면 줄이시거나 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음식들만 잘 피하셔도 고지혈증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식단을 조금만 바꾸셔도 건강은 훨씬 좋아질 수 있으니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